안녕하십니까. 강서구의 의장 박성호입니다. 제가 시각장애인을 위하여 강민숙 시인의 시집 소년공 재명이가 부르는노래 중에서 시 한 편을 낭독하겠습니다. 92쪽입니다. 내 삶의 아픈 훈장. 나는 반팔 셔츠를 입지 않는다. 꾸부정한 팔을 보여준다는 것이 창피해서 아무리 더운 그런 여름철이라 해도 늘 긴팔 셔츠를 입고 다닌다. 프레스에 눌려 팔을 다친 것이 키가 크면서 굳어버리고 만 것이다. 나이를 속여 위장 취업한 상태여서 공장에 한마디 말도 못했다. 어쩌다 친구끼리 모여 기념사진을 찍자고 하면 나는 뒷꽁무니를 뺀다. 사진 속에 영원히 팔병신으로 남기 싫어서다. 나의 왼팔은 누구에게도 내어놓을 수 없는 소년공 시절의 아픔이 새겨진 내 삶의 아픈 훈장이었다. 다음은 맹문재 교수님과 이규배 문학 박사님이 이 두 분에게 이 시집을 넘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함께 불러야 할 노래. 소년공 재명이의 삶을 70편의 시로 만난다. 소년공 재명이가 부르는노래.